안녕하세요, Yongsan RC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팀 losi에서 나온 JRX 트러기입니다. 이 JRX 트러기는 1990년도 거의 1세대 RC카라고 볼 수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구성품은 이제 차량 본체의 조종기, 그리고 설명서 안에 충전기, USB 충전기랑 기본 공구들이 들어있고요. 이 차량은 아쉽게도 배터리는 포함이 되어 있지 않아요. 그래서 별도로 구매하셔야 되고요. 조종기 같은 경우는 스펙트럼 SLT2 조종기가 들어가 있어요. 2채널 조종기인데 사이즈도 아담해서 누구나 사용하기 편한 조종기고요. 여기 이제 50%, 75%, 100% 속도 제한 걸 수 있는 버튼하고 리버스 스위치, 전원 버튼, 그리고 dual rate, trim 이렇게만 간단하게 있는 조종기네요. 이제 본체를 볼게요. 이 JRX 트러기는 1990년대에 있는 그 실제 JRX 트러기를 이제 다시 재현해서 미니 사이즈 차량으로 이렇게 다시 돌아온 차량이고요. 바디는 참 레트로한 느낌이 나는 것 같습니다. 바디 핀을 벗기면은 이제 차량 바디가 바로 나오고요. 기본적으로 JRX 트러기도 JRX 버기랑 기본 구성은 같아요. 90년대에 나왔던 차량을 그대로 사이즈를 축소만 해놓은 거기 때문에 서스펜션 구조라던가 이제 부속들은 다 같은 형태를 띠고 있고요. 네, 서보는 마이크로급 이제 스펙트럼 XS107 서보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변속기는 수신기랑 일체형이고요. 2in1 변속기가 들어있어요. 스펙트럼 브랜드와 호환이 되고요. 네, 기어박스도 90년대 차량과 같이 뒤쪽에 위치해 있고요. 기어 커버도 이렇게 투명한 거를 볼 수 있어요. 모터는 사이즈가 작아졌기 때문에 280 사이즈의 모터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기본 사양으로 메탈 쇼크이 기본으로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쇼크 내구성은 참 좋을 거로 보이네요. 네, 하단부 메인 샤시는 FRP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내구성이라던가 이제 무게도 가벼운 장점이 있고요.
Rear 서스펜션 부분은 지금과는 다른 형상을 띠고 있어요. 5link 서스펜션이라고 해서 5군데의 로드로 복합적으로 이제 허브를 고정을 하고 있어요. 네, 요즘 같은 경우는 rear arm대에 있어서 그 knuckle을 바로 잡는 부분인데 얘는 이제 arm대가 아니고 그냥 로드예요. 5개, 하나, 둘, 셋, 넷, 위에 5개. 5점씩을 채택을 하고 있어요. 이것도 다 90년대 차량을 그대로 데리고 왔기 때문에 옛날 구조랑 같다고 보시면 돼요. 이 JRXT 이 트럭이는 5000대 한정으로 만든 리미티드 에디션이에요. 그래서 박스, 차 전부 이제 각각의 고유 넘버가 기록이 되어 있고요. 차량에도 이렇게 모터 마운트에 5000대 중에 몇 번 이렇게 번호가 다 적혀 있습니다. 5000대가 판매가 되면 더 이상 구할 수 없는 차량이죠. 네, 어떻게 보셨나요? 여기까지 이제 JRX 트러기 90년대의 향수를 불러일으킬 수 있는 옛날 차를 이제 신형으로 마이크로 버전으로 편하게 주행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감사합니다. Yongsan RC였습니다.